최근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종목 티로보틱스. 시월 십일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주가가 폭발했는데요. 대체 무슨 호재가 있었던 걸까요? 티로보틱스는 원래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진공로봇 강자였습니다. 안정적인 기존 사업을 바탕으로 이 회사가 모든 것을 걸고 뛰어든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자율주행 물류로봇 에이엠알입니다. 이게 왜 대박이냐고요? 전 세계가 지금 이차전지 스마트 팩토리 전쟁 중이기 때문입니다. 공장을 자동화하려면 에이엠알 로봇이 필수적인데 티로보틱스가 바로 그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입한 겁니다. 시장은 이미 반응하고 있습니다. 시월 십일 단 하루에만 외국인이 무려 오십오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미래 성장성을 보고 베팅하기 시작한 거죠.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 중기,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상승으로 방향을 틀며 강력한 정배열 초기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대량 거래량과 함께 터진 의미 있는 신호입니다. 물론 재무제표를 보면 부채 비율이 삼백구십이 퍼센트로 높아 걱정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성장을 위한 투자, 즉 성장통으로 봐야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흑자 전환에 성공하며 그 성과가 숫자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정리합니다. 티로보틱스는 안정적인 캐시카우를 바탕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에이엠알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변신 중입니다. 외국인의 수급과 차트의 신호, 그리고 실적 turnaround까지 지금 티로보틱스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